드라구신 그는 누구인가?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문도그의 Transfer Window Player Profile 1화 드라구신입니다. 드라구신은 현재 토트넘과 개인 합의를 끝냈으며 토트넘과 이적이 굉장히 유력해진 선수입니다. 토트넘이 웬일인지 겨울 이적 시장에서 시작부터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철학을 지지해주며 적극적으로 밀어붙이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의 프로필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키는 191cm에 81kg, 2002년생이며 국적은 루마니아, 포지션은 중앙수비수, 그리고 오른쪽 풀백까지 커버가 가능한 선수입니다. 허나 3백을 쓰는 팀에서 뛰었기 때문에 그는 사실상 왼쪽 풀백부터 왼쪽 중앙수비, 오른쪽 중앙수비, 오른쪽 풀백까지 다 가능한 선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는 루마니아 팀에서 시작을 해서 유벤투스로 이적을 했고요. 그때 당시 PSG 등 다양한 팀들이 관심을 보였었던 선수이고요. 그 이후 계속해서 임대를 다녔고 삼프도리아, 살레르니타나, 제노바로 임대를 갔었습니다. 그리고 작년 여름에 제노바로 완전 이적이 이루어졌습니다. 그가 뛴 경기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2002년생이라고 보기에는 비교적 대단한 스탯을 가지고 있는데요. 우선 로마니아 U15세 대표팀부터 엘리트 코스를 다 밟았고요. 현재 루마니아 국가대표에서 벌써 A매치 12경기를 뛰었습니다. 이게 얼마나 대단한 스탯인지 살짝 알려드리면 2001년생인 이강인 선수도 현재까지 A 대표팀 경기가 18경기밖에 되지 않습니다. 근데 공격수도 아니고 미드필더도 아닌 중앙수비수가 국가대표에서 벌써 12경기를 뛰었다는 것은 정말 대단한 부분입니다. 그가 진짜 인정받기 시작한 시즌은 작년이었어요. 임대를 삼프도리아로 가고 살레르니타나에서는 비교적으로 많은 경기를 뛰지 못했고요. 제노아에 간 이후로부터 경기들을 나오며 활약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의 장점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191cm의 장신 수비이지만 풀백에서도 활약을 할 수 있다는 부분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세리아 A에서 우측 풀백으로도 10경기를 소화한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그의 프로필은 끝났고요. 그의 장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러 가시죠. 첫 번째로는 그의 빌드업 능력, 롱킥 능력입니다. 토트넘이 이 선수를 영입하고 싶어하는 이유는 사실상 굉장히 간단하다고 보시면 돼요. 토트넘은 뒤에서부터 빌드업을 하는 것을 좋아하기 때문에 로메로라든가 반더벤 이 두 명의 선수, 중앙 수비수들이 이런 반대 전환을 한 번에 때려줄 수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근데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드라구신은 이런 반대 전환 능력이 굉장히 뛰어난 선수입니다. 또 오른발 왼발 할 거 없이 드라구신은 이런 식으로 예를 들어 우도기가 underlapping을 나간다든가 아니면 뭐 이 자리에서 다른 선수가 이렇게 움직임을 가져갈 때 빈 공간을 보고 정확하게 상대의 압박이 거세더라도 빈 공간을 보고 정확하게 반대 전환을 해줄 수 있는 선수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는 손흥민 선수가 사이드에서 침투해서 들어갈 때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이다. 이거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에게 여유가 주어졌을 때는 롱킥을 가져가면서 반대 전환을 해줄 수 있고 한 번에 상대의 압박을 벗겨낼 수 있기 때문에 이 선수의 영입이 굉장히 매력적일 수 있는 부분이고요. 이 선수를 정말 데려오고 싶어하는 이유 중 하나는 사실상 우리가 토트넘의 빌드업을 바라봤을 때 요 자리에서 주로 플레이를 가져가는 게 사르이고 이 자리에서 주로 만들어주는 게 포로인데, 드라구신이 만약에 우측 센터백에 나와서 플레이를 가져가게 된다면 포로가 조금 더 윗칸에서 뛸 수 있고 사르가 한 칸 더 위에서 뛰면서 어떻게 보면 토트넘이 추구하는, 포스테코글루가 추구하는 더 공격적인 플레이를 더 윗선에서 가져갈 수 있으며 그 아래에서 해야 되는 역할들을 이 선수가 대신해서 해줄 수 있다. 이 부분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지금도 압박이 거세게 나오는데 드라구신이 드래그백을 한 이후에 바로 앞으로 찔러주면서 롱킥을 통해서 경합을 붙여주는 장면을 볼 수가 있는데요. 현재 토트넘이 쓰고 있는 존슨, 그 다음에 왼쪽 윙의 손흥민 선수, 이렇게 빠른 선수들을 살려주는 플레이를 적극적으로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포스테코글루 감독님께서 이 드라구신이라는 선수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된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는 빌드업 플레이 능력 때문입니다. 이 빌드업 플레이 능력이라는 게 어떤 부분을 말씀드리냐면, 상대가 굉장히 강하게 전방 압박을 가져올 때 이거를 어떻게 풀어나올 수 있는 능력이 있냐, 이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드라구신이 이런 부분에서 매력적이었던 부분 중 하나는 어떤 부분이냐, 바로 상대가 강하게 압박을 나올 때 대부분 여기 가까이에 있는 수비형 미드필더에게 패스를 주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 토트넘에서 현재 이 자리에서 뛰는 선수들이 어떤 선수들이 있죠? 비수마, 스킵 또는 호이베르인데, 호이베르가 이제 떠나간다라고 바라봤을 때 이런 상황에서 이런 패스를 줬을 때 주로 드리블을 한다든가 혹은 상대의 압박이 강해서 강팀들과 경기를 할 때 뺏기는 경우를 많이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중앙 수비수들이 여기서 어떤 플레이를 해주면 굉장히 좋냐, 단순히 본인에게 가까이에 있는 선수 혹은 한 칸 앞에 있는 선수가 아닌 두 칸을 건너주면서 패스해줄 수 있는 능력이 있다면 그거는 이 상대방의 굉장히 강한 전방 압박을 쉽게 무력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드라구신이 이 빌드업 능력이 굉장히 뛰어난 선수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직 나이도 어리고 잃을 것도 없기 때문에 굉장히 자신감 있게 이런 킬패스들을 전진성으로 뿌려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 현재 토트넘이 가져가는 이 전술 안에서 상대가 전방 압박을 많이 나오고 있고요. 상대가 이렇게 전방 압박을 많이 나왔을 때 드라구신이 우도기를 주는 게 아닌, 수비형 미드필더를 주는 게 아닌 이런 것들을 바로 튀어나오는 히샬리송 혹은 튀어나오고 있는 손흥민 선수에게 투입을 시켜줄 수 있다면 바로 한 칸을 건너가면서 축구를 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바로 상대방의 전방 압박을 무력화시킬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부분이 이 선수의 가장 큰 매력이지 않을까, 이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지금도 상대방들이 굉장히 좋은 전방 압박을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왼발 오른발 상관없이 드라구신은 여기서 이런 한 칸 건너면서 선수들을 찾을 수 있는 능력을 갖춘 선수이다. 이게 나이가 어려서 그런 것도 있고 아무래도 지난 시즌부터 게임을 많이 뛰다 보니까 자신감이 차서 그런 부분들도 있겠지만, 어쨌든 요 장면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대가 압박을 나오고 있을 때 드라구신이 센터백임에도 불구하고 크로이프 턴을 해주면서 굉장히 편한 위치에 서 있는 본인 팀의 수비형 미드필더를 찾아주는 플레이를 가져갈 수 있는 선수이다. 요 부분 때문에 포스테코글루 감독님께서 킥 능력과 상대가 이렇게 압박을 나왔을 때 풀어낼 수 있는 능력, 한 칸 건널 수 있는 능력, 이 부분 때문에 토디보가 아닌 드라구신을 원하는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 외에 이 선수가 191cm라고 믿겨지지 않는 부분 중 하나가 어떤 부분이냐? 바로 공격적인 플레이 장면입니다. 드라구신 선수가 가끔가다 이 뒤에서부터 쭉 치고 나오면서 속도를 살려서 치고 나오는 장면, 예를 들어 나폴리 때 김민재가 막 자주 보여줬던 그런 장면들을 한두 번 보여주는 장면들도 있고요. 지금 이 장면은 이제 상대가 카운터택을 한다던가 이런 장면이 나왔을 때 이 윗지역에서도 이거를 꺾어 때리면서 앞에서 침투해서 들어가고 있는 선수를 향해서 정확한 킥을 전달하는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공격적인 플레이까지 가능한 선수이기 때문에 포스테코글루 감독님의 눈을 사로잡지 않았을까. 그리고 이런 세트피스 장면에서 경합을 이겨내고 공이 떨어졌을 때 이런 거를 드라구신이 높은 위치까지 올라와서 논스톱 발리슛을 때리면서 득점을 가져가는 장면. 그래서 이런 공격적인 빌드업 능력 혹은 공격적인 플레이, 가끔가다 윗선에 올라갔을 때 세트피스라든가 헤딩 능력이라든가 이런 부분에서 드라구신이 가져올 수 있는 장점들이 많기 때문에 토트넘이 이 선수 영입에 굉장히 빠르게 움직인 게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도 윗선에 올라와 있는 드라구신을 볼 수 있고요. 본인 팀의 공격수들이 침투해서 들어가는 상황을 봤을 때 이번에는 오른발이 아닌 왼발로 이렇게 감아 올리는 크로스를 보여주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중앙 수비수다라고 보기에는 굉장히 믿기 힘들 정도의 테크닉을 갖춘 선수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궁금해하실 부분이 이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드라구신이 수비 능력은 어떠냐? 수비로서 커버 능력은 괜찮은가? 이 부분도 굉장히 궁금해하실 텐데요. 드라구신이 뒷커버 능력이 굉장히 빠릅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토트넘 축구를 보면서 항상 하는 말이 있죠. 이렇게 높은 라인을 뛰면서 플레이를 가져가게 된다면 정말 중앙 수비수의 반더벤이 있고 없고 차이가 굉장히 크다. 이 부분을 말씀드렸는데요. 드라구신도 191cm라는 게 믿기지 않을 정도로 상대방들이 이렇게 치고 나올 때 이런 커버 능력 혹은 이런 식으로 상대 공격수가 치고 나가는 장면이 있을 때 돌아서면서 따라 뛰는 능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포스테코글루 감독님이 추구하는 중앙 수비수가 갖춰야 되는 매력들을 정확하게 다 갖춘 선수이다. 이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허나 이 선수가 여러분들 몇 살이죠? 2002년생입니다. 그러면 아직 경험이 굉장히 적고요. 물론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대표팀에서 12경기나 벌써 뛰었고 세리아에서도 경기를 뛰기 시작했는데요. 이런 부분들이 저는 이 선수가 과연 프리미어리그에 왔을 때도 통할지가 약간 걱정되는 부분인데요. 은근히 드라구신이 묻어칠 때 굉장히 빡세게 들어가는 유형의 선수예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컨택트를 해주고 싸워주는 플레이라든가 이런 거는 굉장히 좋은데 이럴 때 불필요한 손이라든가 혹은 너무 과감하게 들어가면서 약간 파울성 위험이 있는 플레이도 종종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비록 이 장면에서들은 파울이 나오지 않았고 드라구신의 좋은 수비가 나왔지만 이런 장면들에서 상대가 밀고 들어오는 장면에서 공을 받으러 나갈 때 드라구신이 물으려고 하다가 순간적으로 이 선수가 나오니까 따라 나오는 장면을 보여줍니다. 근데 이렇게 따라 나오는 장면을 보여줬을 때 사실상 상대가 벌써 등을 진 상황이고 이런 거를 본인이 앞으로 step up 하면서 공을 따려고 한다면 이게 세리아 공격수 수준에서는 가능할지언정 프리미어리그에서 예를 들어 할란드라든가 혹은 등딱이 잘 되는 제주스, 아니면 이번 시즌 정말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 손흥민 선수가 공격적에서 보여주는 플레이를 보여준다든가, 와트킨스, 베일리, 보웬 이런 선수들은 이렇게 압박을 나오면 오히려 이걸 역용할 수 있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이 선수가 프리미어리그에 왔을 때는 요 시행착오를 분명히 겪는 날이 오게 될 거다. 아, 내가 세리아A에서 생각했던 것만큼 너무 거칠고 강하게만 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구나라는 것을 느끼는 분명히 그 시점이 저는 오게 될 거다. 그래서 그 시점이 왔을 때 얼마나 빠른 포스테코글루 감독님의 tutoring이 있는지 없는지, 그래서 이 선수가 이런 부분에서 아, 내가 이렇게까지 무리해선 안 되는구나 이런 거를 느끼게 되는지가 가장 중요해질 것 같고요. 어쨌든 이 선수의 이런 뒷공간 커버 능력이라든가 현 시점 토트넘이 쓰고 있는 전술 안에서 앞으로 공격을 가져가는데 이렇게 공이 뺏겨가지고 턴오버가 일어났을 때 내려와 주면서 해주는 이 커버 플레이 능력은 굉장히 뛰어난 선수이다. 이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토트넘이 그를 영입하고 싶어하는 결정적인 이유가 뭘까라고 궁금해하실 텐데요. 첫 번째는 반더벤이 복귀에 임박해가고 있지만 그의 파트너 로메로가 부상으로 아웃이 되었고요. 2월 중순 혹은 2월 말에나 돌아올 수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다이어는 이제 내보내려고 하는 상황이고, 이런 상황에서 로얄과 데이비스만을 데리고 이번 시즌을 버티기에는 너무나도 힘들다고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은 토트넘은 1위와 고작 승점 6점 차, 그리고 하위권 싸움에서는 승점 3점 차 미만에 있다는 부분 때문입니다. 그래서 포스테코글루 감독님도 이번 이적 시장에서 빠르게 움직이고 싶다라고 말을 했었고, 레비가 이 부분에 있어서 말을 들어주면서 포스테코글루 감독님의 철학을 좀 밀어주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메리트는 바로 나이입니다. 토트넘은 손흥민을 중심으로 리빌딩을 시작을 했고요. 사르와 우도기의 재계약, 그리고 지난 시즌 포로 영입, 이번 시즌 존슨 영입 등 굉장히 어린 선수들 위주로 다시 한번 팀을 꾸려보려고 하기 때문에 그는 완벽하게 로메로의 백업 플레이어가 될 수 있는 것과 동시에 로메로를 나중에 대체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자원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때로는 토트넘이 이번 시즌 보시면 선득점도 굉장히 많이 가져가고 이기고 있는 상황들이 많은데 10분 남겨놓고 15분 남겨놓고 이 선수를 투입시키면서 5백을 만든다면 키가 큰 선수이기 때문에 헤딩 경합도 잘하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 토트넘이 승리를 더 지켜내는 데 있어서 큰 장점을 가져다 줄 수 있기 때문에 이 선수를 데려오는 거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렇다면 드라구신이 토트넘의 좋은 영입이 될 것 같은가라고 저에게 물어보신다면 yes, 맞습니다. 그가 토트넘의 주전이 될 만한 실력을 가지고 있는가라고 물어보신다면 4위권 밖을 바라보는 상황이라면 yes이고요. 4위권 안을 바라보는 상황이라면 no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선수가 좋은 선수라고 생각은 하지만 연륜과 요즘 폼이 좋은 벤 데이비스를 과연 밀어낼 정도의 실력이 될 수 있을까라는 사실 의문이 드는 게 먼저이고요. 어쨌든 세 번째 혹은 네 번째 센터백으로서는 아주 훌륭한 영입이 될 것이며 차후 토트넘을 반더벤과 함께 이끌어갈 수 있는 선수 중 한 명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문도그의 Transfer Window Player Profile 1화 드라구신과 함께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